예, 안녕하십니까. 여성가족부 차관 김교신입니다. 이렇게 관심을 갖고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우리 사회에서 가정폭력을 추방하여 건강한 가족문화를 조성하고 품위 있고 건강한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 그동안 가정폭력에 대한 실태조사 그리고 관계부처 협의 및 토론회 등을 거쳐 마련한 가정폭력방지 종합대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가정폭력에 대해서는 지난 97년에 가정폭력범죄처벌법과 가정폭력방지법을 제정을 하였고, 그 이후에 가정폭력 상담소라든지 피해자 보호시설이라든지 주거지원 등 인프라 확충과 함께 긴급 구호체계도 구축하고 가해자에 대한 교정치료 프로그램 등 여러 가지 조치를 정부에서 마련해서 시행을 했습니다마는 아직도 우리 사회에는 가정폭력에 대해서 가정 내 문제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좀 관대하게 대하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그것이 결과적으로 우리 사회의 가정폭력이 지속되고 그 가정폭력이 나아가서는 사회적인 심각한 문제를 유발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대책을 마련하게 됐습니다. 이번 대책의 특징은 가정폭력에 대해서 사전적인 그 예방조치를 강화함과 동시에 가정폭력 현장에서 좀 더 엄정하게 법 집행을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가정폭력의 심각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작년에 저희들이 가정폭력 실태조사를 해서 발표를 하였고 그것이 여러분들이 보도를 해주신 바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그 가정폭력 발생률은 조사 대상자의 약 54.8%, 여기에는 이제 신체적인 폭력 23.2%와 정서적인 폭력, 경제적 폭력, 성학대, 방임 등을 포함한 겁니다. 54.8%이고 이 중에서 여성의 신체적 폭력 피해율이 15.3%로 선진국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. 그리고 특히 가정폭력은 그 특성상 가정에 같이 살면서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또 시간이 갈수록 심화되고 결국에는 가족 해체 등을 불러오게 됩니다. 그리고 가정폭력을 목격한 자녀는 나중에 그것이 또 자녀들한테도 이렇게 전승이 되는 악순환으로 되고 이 사회적으로 강력범죄의 3분의 1 이상이 어렸을 적에 가정폭력을 목격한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배경하에 저희들이 마련한 그 정책 방향과 정책 내용을, 주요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가정폭력 사건 초기에 피해자 보호의 사각지대를 없애고 초동 단계에서 경찰이 보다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경찰의 초기 대응을 강화하였습니다. 우선 사법경찰관이 응급조치에도 불구하고 가정폭력 범죄가 재발될 우려가 있다고 인정할 때에는 직권이나 피해자가 피해자 또는 법정대리인의 신청에 의해서 긴급 임시조치, 즉 퇴거 등 격리를 한다든지 접근 금지 명령을 한다든지 이러한 긴급 임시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법령 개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또한 다음으로 경찰이 가정폭력 신고를 받고 출동했을 경우에는 대개의 경우 가정폭력이 끝난 단계입니다. 그래서 그것으로 조사가 계속 이루어지지 못하고 필요한 조치를 못하게 되는데, 앞으로는 경찰관의 피해자 대면권, 즉 주거 진입권을 인정하도록 경찰관 직무집행법을 개정 추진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또 행위자에 대한, 가해자에 대한 형사처리와는 별개로 독립적으로 피해자가 직접 법원에 피해자 보호명령을 청구할 수 있도록 추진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검찰의 상담 조건부 기소유예제, 즉 기소를 상담을 해서 일단 치료 과정을 거친 다음에 기소를 하도록 하는 그런 기소유예제가 너무 남용되다 보니까 그것이 좀 이렇게 가정폭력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데 한계가 있어서 앞으로는 그 상담조건부 기소유예제를 보다 엄격하게 적용하도록 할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가정폭력 범죄의 재발 방지를 강화하기 위해서 종전에는 가해자에 대한 처분이 주로 상담소에 상담 치료하는 것으로 그쳤는데, 앞으로는 알코올 중독이라든지 도박, 정신질환, 의처증 등으로 세분해서 각 특성에 맞게 교정이나 치료 프로그램을 전문화하고 또 그 대상자가 고위험군에 분류되는지 또는 저위험군인지로 이렇게 평가를 해서 거기에 맞게 대처를 할 예정입니다. 또한 피해 대상과 유형이 다양화되는 추세에 대처하기 위해서 피해자 치료 회복 프로그램을 다양화, 특성화하고 또 자녀, 노부부, 장애인 등 피해자 대상별 보호 지원을 내실화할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가정폭력 피해자에 대한 시설을 보완하고 전국적으로 확충할 예정인데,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과거에는 피해자 주로 이제 여성들인데 피해 여성이 아들을 데리고 나오는 경우에는 아들이 이제 10살 넘어가면은 또 그 피해 시설에서 같이 있는데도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받아주기가 어려웠는데 이런 남아동반 피해자를 위한 별도 시설을 확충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이러한 조치들을 법령 개정을 통해서 추진함은 물론 가정폭력에 대한 그 심각성과 그런 것을 예방하기 위한 건강한 가정을 조성하기 위해서 대국민 홍보를 언론사와 함께 적극 도움을 받아 언론사의 도움을 받아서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나갈 예정입니다. 이상 마련한 제도는 주로 그 가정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나 경찰관 직무집행법 또는 가정폭력 방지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등 법령 개정 사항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법령 개정에 대해서는 6월 중에 관계부처 간의 협의를 거쳐서 구체적인 시행계획을 수립해서 <coughs> 금년 하반기부터 법령 개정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. 아무쪼록 이번 가정폭력 종합대책을 마련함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에 가정폭력이 획기적으로 줄어들고 건강한 가정을 이루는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그렇게 되도록 정부가 이 제도를 지금 발표한 내용을 관계부처와 함께 차질 없이 열심히 추진을 해나가겠습니다.